같습니다.
네, 토요일 호주와의 첫 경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축구를 보는 색다른 시선, 풋볼 크레이지입니다.
이천십삼 유이십 청소년 월드컵 프랑스와 우루과이의 결승전, 툭하면 연장전에 승부차기까지 예상하게도 이번 대회에선 승부차기가 잦다 싶더니 결승전까지도 승부차기 위험에 끝까지 피말리네. 하지만 막상 승부차기 까봤더니 이거 이거 야신빙의한 프랑스 골키퍼 아레올라의 동무대 무려 페널티킥 두 개를 막으며 프랑스 사상 첫 유이십 월드컵 우승을 안겨주었다. 근데 얘 페널티킥 몇 번 막더니 연예인병 도졌나 카메라 의식하더니 온갖 똥폼 시전 내 징매 불어랩도 불어제끼는데 You know what I'm saying? 나 정말 잘생겼어 오 그리고 공도 잘 막았어 요. 그게 바로 퍼펙트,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스와 결승전의 영웅답게 당당히 센터 자리 차지한 아레올라. 탐욕 본능 발휘에 트로피 점유율 높이기에 나선 이 친구. 남다른 그의 트로피 사랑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으니 아레올라의 진상 퍼레이드를 살펴보자. 동료가 들고 있던 트로피를 당당히 빼앗아 들고 온갖 허세 다 버리고 심지어 뒤에서 손 슬쩍 넣어서 트로피 뺏기. 아따 이 친구 손버릇 보게. 아, 이 친구 이피엘에서 많이 본 듯한데 당신을 골키퍼계의 타랍으로 임명합니다. 두 번째 진상, 네 트로피도 내꺼 우리 트로피도 내꺼. 유이십 엠브이피 포그바의 트로피까지 빼앗아 쩍 벌린 두 다리 사이에 늘어놓는 이 친구. 정작 트로피의 주인 포그바는 제대로 만져보지도 못했다고 행여나 누가 집어갈까 드러누워 트로피 불법 점거 장기전까지 돌입하는데 얘를 정말 어떻게 하면 좋니? 이십 분 만에 아레올라에게서 벗어나 드디어 동료에게로 돌아간 트로피. 다른 선수들 뒤늦게 사진 촬영에 나서는데 행여나 아레올라가 다시 나타나 뺏어가진 않을까 노심초사 좌불안석인데, 하지만 스마트폰 사용 미숙으로 계속해서 촬영 실패. 속타는 마음 스마트폰 속성교육으로 촬영 성공한다. 이 모든 것이 한 골키퍼의 탐욕으로 일어난 일이었으니 너님들 힘쇼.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오른 아트사카의 후예들 축하해수와 우리 리틀 태극 전사들도 언젠가 이 자리에 오를 수 있길 바라봅니다. 이어지는 본격 납량 특집 축구공포 영화 유이십 괴담. 여보세요? 하미드가 아직 청소년팀에서 뛰고 있어? 이 섬뜩한 기운은... 아! 지금으로부터 이 주 전 이천십삼 유이십 청소년 월드컵 대한민국과 이라크의 팔 강전. 도무지 스무 살이라고는 믿기지 않게 심하게 겉늙어 보이는 골키퍼 하나가 미친 선방을 선보이며 대한민국의 사 강 진출 신화를 가로막았으니 그 이름 하미드. 대한민국을 멘붕으로 몰아넣은 절대정도원, 몇 년째 나이 들지 않는 아이들의 비밀. 아, 으스스해. 이게 뭐지? 이천오 년 이라크 올림픽 대표팀 명단. 뭐야, 나이가 열두 살. 얘는 무슨 스무 살짜리가 팔 년 전에 올림픽 대표팀에도 이름을 올려. 뭐 나이 의심 선수가 무려 일곱 명. 이게 성인 대표팀이지 무슨 청소년 대표야. 안와, 동생들 노는데 형들이 깨서 이게 무슨 짓이야. 얘네들 완전 살벌하다.
팔 년의 세월이 흘러도 영원히 청소년으로 남은 절대 늙지 않는 일곱 명의 숨겨진 잔혹사. 납량 특집 영화 유이십 괴담 coming soon이 아니라 이런 꼼수 두 번 다시는 보지 않길 바란다. 제발.
아, 네. 풋볼크레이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요.
음.
아, 유이십 괴담, 정말 영원히 유이십에서 뛸 것 같은 선수들, 이라크 선수들 때문에 많이 속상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봐도 형이라고 부르고 싶은 선수들이 좀 몇 명 있었는데 같은 호텔을 썼기 때문에 마주쳤거든요. 굉장히 형 같은 분들이 많이 있었고 삼십 세 이하 대표팀에서 뛰어야 될 선수들이 속해 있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박문성 해설위원은 사십 세 이하 조기 축구 뛰시는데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이, 이렇게 심각한 주제를 이렇게 뒤틀어가지고 풋볼 크레이지에 다시 힘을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 근데 이제 사실 아쉽죠.
음. 네.
근데 아쉬운 거죠. 뭐 지난 문제긴 한데, 근데 사실 이번에 이제 그 우리 이십 세 대표팀 뛰었던 선수 잘했잖아요.
네.
그렇죠.
유승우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 도르트문트의 이적설도 나오고 있고, 다른 선수들도 지금 뭐 이번에 이제 아마추어 선수들이 많았는데 프로의 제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J리그라든지 K리그에서 많이 이제 어 지금 뭐 오퍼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만큼 잘했으니까요.
음.
아쉬움 남지만 더 다음 기회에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유이십 월드컵 괴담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과거에도 뭐 아프리카 팀 선수들이 나이를 속였다 이런 얘기들 분명히 있었는데 어쨌든 피파가 대회 보존 차원에서 계속해서 그냥 넘어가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이번에도 뭐 진상조사는 끝내겠다라고 했는데 앞으로 미래에서 이 대회가 좀 더 꽃피우려면 약간의 어떤 조치가 있어야 되지
네.